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자, 오르비텍입니다. 자, 오늘 마이너스 9%가 이렇게 하락을 했어요. 지금 투경 상태이죠. 제가 여기 오늘 이제 6월 마지막 거래일입니다. 오늘 날짜 기준으로 진짜 중요한 내용을 하나 딱 전달을 받았어요. 요거 여러분들이 절대 모르시면 안 되는 내용이고, 지금 오르비텍 같은 경우에는 원전 관련 호재가 계속 지속되고 있죠. 기사 같이 보시면, 자, 원자력 발전소 해체 테마, 한수원 미 원전 해체 시장 진출 공시했다. 그리고 고리 1호 요거는 해체가 됐죠. 그죠? 요거는 4일 전인데 요 결론적으로 뉴스가 나왔습니다. 그죠? 그러고 나서 주가가 하락했어요. 지금 여러분들 원전 관련 내용만 고리 원전 해체죠. 그냥 원전 해체라고 적겠습니다. 최근 이슈는 요거 같이 볼까요? 요거 하나만 보면 되겠네요. 그죠? 지금 아마 이 내용을 많이 보실 것 같은데, 제가 말씀드리는 거는 너무 여기에만 편향적으로 집착할 필요는 없다라는 겁니다. 왜 그러냐면 지금 오르비텍이 여러분들 간과해서는 안 되는 내용이 한 가지가 있어요. 이거는 여러분들 지금 나온 내용이 초대형 호재가 맞습니다. 작정하고 주가를 들어 올릴 거예요, 여러분들. 진짜 이 내용을 냈다는 거는 진짜 시장 상황하고 완벽하게 부합이 되는 내용을 가져왔단 말이죠. 얘네가. 제가 그래서 좀 많이 놀랐어요. 작정하고 올릴 겁니다, 여러분들. 저는 목표가 2만 원대를 보고 있어요. 자, 제가 여러분들한테 오늘 이 자료 무료로 공유를 드릴 겁니다. 정말 중요하다는 거죠. 이 자료는 여기 보여드리는 제 개인 번호로 010-2199-7372번 비텍 두 글자 문자를 남겨주시면 제가 여러분들한테 이 자료는 무료로 공유를 드릴 겁니다. 이거 여러분 자료 무료니까 꼭 한번 확인을 해보셨으면 좋겠어요. 지금 전 사실 이걸 모르면 안 된다라고 생각이 되거든요. 왜 그러냐면, 자, 일단 읽어볼게요. 오르비텍 고리 1호 해체 D-1을 결전의 날 앞두고 상승했었다. 뭐 이런 내용인데, 원자력 안전위원회 원안위가 오는 26일 국내 1호 원전인 해체 승인을 앞두고 있다. 이건 했죠. 한수원이 제출한 고리 1호 최종 계획서를 승인하고 여부를 결정한다고 밝혔다. 원자력 업계는 그동안 해체 시장 진출에 대해 기술력을 축적해왔다. 여기에 대한 수요가 올라갈 거라는 거죠. 그죠? 자, 그러고 나서 결론적으로 주가가 고점을 찍고 이렇게 내려왔어요. 이게 끝난 걸까요? 아니라는 겁니다. 여기까지 들어올린 게 의미가 없는 거죠. 여러분들. 여기서부터 다시 한번 갈 거기 때문에 저는 2만 원대 충분히 가능할 거라고 봐요. 왜? 개별로 제가 떴으니까. 제가 이 자료 여러분들께 무료로 공유 드릴 겁니다. 여기 보여드리는 제 개인 번호로 010-2199-7372번 비텍입니다. 두 글자 문자를 꼭 남겨주세요. 제가 다른 건 몰라도 이 자료만큼은 무료로 반드시 공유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여러분들이 모르시는 내용에 정말 집중하셔야 돼요. 호재가 없다라고 생각했는데 그게 아니라 여기까지 들어올린 이유가 있다라는 겁니다. 여러분들.
이 시장 상황을 제가 좀 말씀을 드리면 현재 시장에서 가장 강력한 키워드는 뭐죠? 여러분들? 스테이블 코인이죠. 그렇죠? 강력한 키워드가 있어요. 선거 때는 이제 이재명이라는 키워드가 가장 강했고 스치기만 하면 10배씩 가는 애들, 그죠? 그리고 그 전에 양자, 그리고 그 전에 뭐죠? 초전도체. 이 초전도체 같은 경우에는 CCS라는 충북 방송이 있어요. 이 회사가 갑작스럽게 초전도체 방송회사가 갑작스럽게 지방방송회사가 초전도체 사업을 한다고 합니다. 거의 10배 이상 폭등했습니다. 지금 올랐나요, 스테이블? 그렇게 오른 것도 아니죠. 시장을 주도하는 강력한 키워드가 한 번씩은 있어요. 여러분들 그걸 체크하셔야 됩니다. 전혀 예상과 벗어나는 내용이죠. 정말 많이 놀라실 거예요, 여러분들. 제가 요렇게까지 말씀을 드렸습니다. 자, 이 자료는 여기 보여드리는 제 개인 번호로 010-2199-7372번 비텍 두 글자 문자를 꼭 남겨주시면 제가 자료 여러분들께 무료로 바로 공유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정말 감사드립니다. 제가 여러분들에게 아주 큰 선물 하나 드리려고 합니다. 바로 2025년 대미를 장식할 대박 종목, 제가 세력이 매집하고 있다는 강력 증거를 확보해서 이 종목 공유드리려고 합니다. 올해 여러분들이 원하시는 것 다 이룰 수 있다고 저 주대장이 자신있게 말씀드리고 싶고요. 저는 최소 10배는 갈 거다, 이렇게 자부하고 있습니다. 자, 그럼 영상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자, 올해 확실하게 돈이 되는 종목 딱 두 개를 준비했습니다. 여러분들이 원하시는 거 다 이룰 수 있다고 저 주대장이 말씀드렸어요. 자, 그러면 어떤 종목인지 제가 한번 설명드리겠습니다. 먼저 에코프로 같이 한번 보시겠습니다. 자, 5만원에서 150만원까지 정말 엄청난 상승을 했어요. 자, 그리고 코스모 신소재 4만원이죠. 4만원에서 24만원까지 정말 엄청난 상승을 했습니다. 자, 그리고 천보 35,000원, 36만원까지 정말 엄청난 상승을 했죠. 자, 이렇게 보시면 전부 다 2차전지 관련주가 폭등했다라는 걸 보실 수가 있으실 겁니다. 자, 그리고 한 종목 더 엔켐이죠. 자, 무려 5만원에서 35만원까지 정말 엄청난 폭등을 했습니다. 자, 이렇게 보시면 다 2차전지 관련주인데, 자, 이렇게 세력이 받쳐주고 시대적 흐름만 잘 탄다면 정말 엄청나게 상승할 수 있는 이 종목들을 보실 수가 있으실 겁니다. 자, 지금부터 25년이죠. 지금부터 제가 말씀드릴 종목은 바로 로봇입니다. 자, 세상이 변화하고 있습니다. 2차 전지의 우주항공, 그리고 이제는 로봇, 이제 로봇의 시대가 도래할 건데요. 자, 한번 보시죠. 트럼프가 당선이 되면서 가장 크게 밀고 있는 산업 바로 로봇입니다. 저는 2025년 반드시 대폭등을 이뤄낼 거라고 자부하고 있고 이미 세력들은 매집을 끝내가고 있습니다.
트럼프와 일론 머스크가 손을 잡은 건 다들 아실 거라고 생각이 됩니다. 자, 여기 보시면 AI 로봇 우주에 우선순위를 뒀다. 저는 이 로봇 관련주가 엄청난 폭등이 나올 거라고 확신을 하고 있습니다. 자, 그럼 매집 중인 종목들 차트 한번 같이 보실까요? 제가 정말 자신있게 말씀드린다고 전해드렸죠. 자, 이 종목 보시면 정말 아름답게 매집하는 구간이라는 걸 딱 눈에 봐도 딱 확인하실 수 있겠죠. 거래량도 꾸준히 터져주면서 거래 대금도 많이 들어오죠. 이 안에서만, 이 박스권 안에서만 무려 5조 원의 매집이 됐습니다. 자, 그러면 이거 향후 어떻게 될까요? 저는 100% 자신 있다고 말씀드렸어요. 10배를 보고 있는데 10배 그 이상도 갈 수 있다고 자신 있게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자, 재무제표 문제 없죠. 당연히 문제 없습니다. 자, 그리고 추가적인 호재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제가 진짜 공들여서 이 주식을 올해 정말 대박주라고 자신 있게 말씀드릴 수가 있어요. 자, 이렇게 세력이 확실하게 매집하고 확실하게 오를 수 있는 종목, 가장 크게 갈 종목이라고 제가 자신 있게 말씀드리고 또 말씀드립니다. 소소하게 10배 보고 있어요. 하지만 그 이상 충분히 갈 수 있겠죠. 그 이상 갈 수 있는 엄청난 자료를 내포하고 있고 올 한해 가장 큰 이슈를 가져올 거라고 자부하고 있습니다. 자, 여러분 지금입니다. 지금 매수하셔야 합니다. 저한테 이렇게 개인 번호로 초대박이죠. 그냥 대박도 아닌 초대박이라고 남겨주시면 제가 이 종목 바로 남겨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 손실 중이시거나 목돈이 필요하다, 주식이 두렵다 하시는 분들은 이 종목 꼭 한번 받아보셔야 합니다. 소소하게 10배라고 말씀드렸습니다. 자, 그 이상 더 갈 수 있죠. 자, 여기 제 번호입니다. 010-2199-7372번 부담 없이 연락주세요. 올라가기 전에 잡아야 합니다. 자, 이미 매집이 끝났다고 말씀드렸습니다. 연락 주시면 바로 종목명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꼭 함께 하셔서 올 한해 가장 큰 초대박 가져가시길 바라겠습니다.